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굿잡. <laughs> 굿잡. 굿잡짱.
Wahoo! Good job.
이분은?
저는 제시카 차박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연찮게 만난 건 아니고 작다하고 만났어요. <laughs>
놀려고 만났어요.
네, 놀려고 만났어요. 뭐 하려고 만났죠?
놀려고 만났어요. 저 해녀질 하려고 왔어요.
해녀질. <laughs> 물질.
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
처음이신 거예요?
네, 처음 한 거예요, 해녀질.
그럼 수트도 사시고.
수트 사고. 한 번밖에 못 입을 것 같아요.
여기는 어디죠?
여긴 포항입니다.
바바바바바. <laughs> 지금 아침부터 텐션이 좋아요.
<laughs> 몇 번 찍었거든요. <laughs>
참고로 지금 3일째 철수하는 날. <laughs> 철수하는 날.
철수하는 날 갑자기 화장하고. <laughs> 선크림 바르고 막.
갑자기 화장도 안 했어요. 아니, 선크림 화장 아니에요. 입술만 살짝 그냥 생기만 있게 그렇게 살짝 찍어주시고 제가 부탁해서 찍고 있습니다.
거짓말하면 안 되지. 안녕하세요.
여기 잠자리 공간 왜 안 해놨어? 커튼 좀 해줘. 모기장 커튼. 아니, 이렇게 빨리 걷었지? 아, 그쵸.
남편이 미친 듯이 걷었거든.
아, 형님이
일찍 하고 간다고 그래서
다 빼놨네.
그래, 열심히 해놨는데 지금.
내가 좀만 찍을 거라고 좀만 해놓으라니까 또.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에서 왔어요.
서울에서요?
네.
미쳤다고 포항까지 왔어요?
여기 고동이 많다고 그래서 고동 따라. 누가 하도 고동 따라.
누가요?
고동을 자랑을 해가지고.
누가?
응? 우리 까치랑녀가.
까치랑녀가?
응.
안녕하세요. 캠핑 가려고 지금 준비 중이에요. 준비는 다 했고 이제 출발할 거예요.
A drop in the ocean so endless, reaching for.
Wahoo! Good job.
이상한 양반이네.
고동이랑 전복을 또 많이 따가지고.
고동 때문에 기름값 10만원 들여서 오신 거예요. 톨비 15만원이네, 톨비까지.
아, 근데 하고 싶었어요. 물속에 들어가고 싶어서.
많이 하셨어요?
처음에 숨 못 쉬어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laughs> 적응하고 한 20개 땄나?
20개?
<laughs>
고동 20개?
응.
고동 20개 15만원이네.
아, 진짜? 그거 비싸?
톨비랑 기름값.
아, 아니야. 20개는 좀 넘었던 것 같아. 아, 좀 치워.
와우. 이게 몇 인승이죠?
4인용이에요.
4인용. 네 분이서 자본 적 있으세요? 넓네.
셋이 자도 자리가 널널해요.
한 2m에 1.8 정도 나올 것 같은데? 2000에 1.8.
2,000에 얼마죠?
그치? 2000에 1800.
이렇게 평탄화하고.
아, 이게 평탄화가 원래 싼타페가 평탄화 때문에 사신 거죠?
그건 아닌데, 예.
그건 아니에요?
네, 사서 보니까 처음에는 막 박스도 깔고 뭐도 깔고 막 다 깔았거든요.
네.
평탄화 하려고. 근데 이 놀이방 매트가 최고더라고요.
놀이방 매트가
응. 그러니까 여기 중간에 들어간 부분만 놀이방 매트로 깔아주고 돗자리 깔고.
이게 없으면은 푹 꺼져요?
네, 놀이방 매트 없으면 꺼져요.
아, 요 정도는 뭐
근데 많이 안 꺼져. 살짝 차이 나니까 요 정도만.
살짝 단차를 맞추는 정도구나.
네, 요 정도만.
등이 배길 수 있으니까.
네.
아, 진짜 이러면 완전 평평하네.
그래서 진짜 돈 안 들이고 거의 이 매트가 17,000원인가 18,000원밖에 안 하는데 그거밖에 안 들어요. 항상.
비슷한 두께의 매트류만 깔면은 된다. 뭐
네, 그거 하나만 깔아주고 중간에 허리 부분만 평탄화 시켜주고 그리고 돗자리 깔고 이불 깔고 그리고 자는 거예요.
안 되면 진짜 박스 깔아도 되겠네.
박스 깔아도 돼요. 근데 박스를 까니까 미끄러지더라고요.
아,
이게 약간 매끈매끈하니까 미끄러지고 근데 매트는 안 미끄러지더라고요.
오케이. 지금 철수하는데 <laughs> 제가 부탁해서 찍고 있는 겁니다. <laughs> 이런 것도 그런 것도 까시는 거예요, 바닥에?
네, 이 돗자리를 그래서 지저분하잖아요, 요거는.
네네.
그래서 돗자리를 깔고,
이제 감성적인, 오, 돗자리도 되게 좋다.
돗자리 깔고 저는 이것도 만 얼마인가?
이 비싼가요?
그랬던 것 같아요.
괜찮네. 아, 살만하다.
예. 2만 원 아니었던 것 같은데 2만 원대?
돈 벌면 사야지.
근데 이 돗자리 말고 그냥 아무 돗자리 쓰셔도 돼요. 그리고 은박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은박돗자리는 비추?
그것도 미끄러질걸? 네. 그리고 이런 이제 예쁜 이불이나 폭신한 이불 깔고, 네, 저는 이렇게 또 커튼을 했어요.
여자 여자 한 거.
이게 커튼이 모기장이에요.
원래 모기장으로 나온 거예요?
아니요, 망사 커튼인데 제가 모기장으로 쓰는 거예요. 잘라서.
아, 직접 잘라서?
근데 커튼봉을 이것도 진짜 얼마 안 들었어요.
이건 다이소 거.
아니, 커튼봉, 요거는 인터넷에서 샀는데 이것도 5천 얼마인가? 그렇고, 이거는 이케아 가서 이거 2천 얼마예요. 2천 얼마.
와.
원래 두 장에 5천 얼마인데 그걸 이제 지금 반, 한 장만 쓰는 거예요. 잘라가지고.
한 장 갖다 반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만드셨다.
네, 반 잘라서 이렇게 하는데 모기 진짜 안 들어와요.
그쵸. 안 들어오게 생겼어요. 뭘로 들어가?
모기가. 그리고 바람 불면 여기 양쪽에다 그냥 자석 붙여놓으면 되고. 저는 약간 감성 스타일로 하는데, 네.
네.
그래서 저는 여기 천장에다가 나무도 붙여놓고 이게 나무.
<laughs> 나무.
원래는 지금 세팅을 다 해야 되는데.
칡넝쿨이 하려고 있어.
사람들이 깻잎이라고 부르긴 해요.
아, 깻잎. 칡넝쿨 같은데 가까이서 보니까? 칡넝쿨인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유칼립투스라고.
그건 네 생각이고.
유칼립투스라고.
칡등.
덩굴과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칡넝쿨 같은데요? 칡넝쿨 같은데요? 칡넝쿨 같은데요? 가까이서 보니까? 칡넝쿨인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유칼립투스라고.
오히려 이 덩굴류는 매년 늘고 있습니다.
유칼립투스라고. 그래도 예쁜 거예요, 나름. 이렇게 붙여서.
아, 이게 지금 하시는 일이
네, 저 유튜버예요. <laughs> 제시카 차박이라고 유튜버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 얼마 전에 TV도 나왔어요. 캠핑하는 거 이렇게 해서 TV도 나왔는데.
요즘 차에서 캠핑을 즐기는 차박 인구가 많아졌는데요. 오늘의 차박 주인공은 육아와 집안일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일 때면 혼자서 훌쩍 차를 타고 떠난다는 주부 캠퍼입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차박을 위해서 길을 나서는 차량, 도로를 달리던 그녀의 눈에 들어온 건
하늘 너무 예뻐.
진짜 예술이네요.
너무 예뻐 하늘이. 자연이 정말 감동이죠. 사실 뭐 엄청나게 완벽하고 고급스럽진 않지만 나름 좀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성으로 네, 되게 좋아요.
그럼요. 이게 갬성이죠, 갬성.
네, 이렇게 하고 밑에도 하얀색 이불 깔아놓고 누워서 네, 저는 키가 작아서 여기 이렇게 <laughs> 앉으면 딱이에요.
앉으실 수가 있구나.
이렇게 딱 쓸 수 있게.
좋네. 키가
키요? 끝에 앉으면 더 좋아. 여기는 약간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여기 앉아가지고 테이블 깔고 음식 해먹고 view를 바라보면서 음식을 해먹는 거죠.
그리고 이쪽으로 지금 바다가 보이니까.
네.
원래는 차는 이쪽으로 댈 수 있는데.
원래는 이건데 위에 루프탑 텐트 때문에 루프탑 텐트 view를 보려고 가로로 댔습니다 지금.
네. 그쵸. 그쵸, 그쵸. 루프탑 텐트를 겨울을 나보셨어요?
겨울 나왔죠.
어땠어요? 지낼만 했어요?
우리는 루프탑 저기 그전에는 차박 텐트, 도킹 텐트, 제도토 팔레스 그걸로 했거든요.
네, 제도토 팔레스.
팔레스 맞지?
네.
그때는 난로를 폈어요. 연결해가지고. 진짜 더워, 진짜 더워.
그치.
난로 피면 사우나, 사우나.
한여름도 지내봤어요?
네, 한여름도.
한여름은 어때요?
한여름은 많이 덥긴 한데, 차박이니까 덥긴 한데 가족끼리 갈 때는 이제 그 도킹 텐트 해놓고 밖에서 이제 선풍기 켜고 지내지만 솔캠을 한번 땡볕에 가봤는데 차 안에 있는데 죽을 뻔했어요.
그죠? 응. 응. 응.
근데 그때는 은박 돗자리를 위에 씌워서 은박 돗자리 위에 씌워가지고 온도가 정말 확 떨어져요, 진짜로.
은박 돗자리 있으면?
은박 돗자리 씌우니까 차가 온도가 내려가서 괜찮더라고요. 선풍기 딱 틀고 나니까.
그럼 위에 있는 거는 언제 다신 거예요?
산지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써보는 거예요.
두 번째?
네. 처음 한번 해보고 세팅해서 써보고.
한여름에 안 써보시고?
한여름은 안 써봤어요.
지금은 어디를 뭘 해도 좋은 계절이라. 그럼 위에서 다 주무시는 거예요? 아, 위 아래로?
위에서 애들 둘이랑 저랑 자고 밑에서 남편이 혼자서 자요.
네.
남편이 키가 커서 사선으로 자요. <laughs>
아, 우리 남편님이 키가 많이 크시더라고요. 저렇게 많이 <laughs> 크셔서 185.
사선으로 자고. 두 번 넓이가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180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길이가?
네, 180이면 충분히 자는데 조금 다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선으로 이렇게 누워자요.
아하, 그렇게 넓겠네요. 남편 감금한 모드?
근데 좋대. 자기 감금 당하고 싶대. 건들지 말래. <laughs> 부르지만 말래.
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뭔데요?
이거 어제 물에 들어갔다 나와가지고 다 젖은 거예요.
근데 마약류처럼 황급히 숨기세요.
<laughs> 젖은 빨래들. 처음으로 텐트를 사가지고 물에 들어가서 해봤어요. 재밌었어요.
그리고 흔하게 보는 이제 침낭류들이랑 아이스박스, 릴렉스 체어.
아, 파워뱅크 우리 산.
경기 화목장작.
얼렁얼렁 가자.
아, 경기캔 파워뱅크. 이거는 누굴 걸 보고 사셨나요?
아, 저 파워뱅크.
네.
오빠티비님 파워뱅크 소개해주는 영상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빠입니다. 보시는 이 경기캔 파워뱅크인데요.
그죠?
그거 보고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샀어요. 저 연락해가지고.
아, 역시 광고의 효과.
근데 그때 우리가 딱 필요할 때였거든요.
아.
루프탑 텐트 사고 이제 파워뱅크 사야겠다 그러고 있을 때 오빠티비님이 바로 영상 올려가지고 아, 잘 됐다 이거다 해가지고 바로 연락해서 산 거예요.
참으로 시의적절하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전기 매트도 12V 같이 샀는데 틀자마자 바로 뜨거워져. 너무 좋아.
그건 매트가 좋은 거 아니에요?
매트.
매트는 어디 거 쓰세요?
매트는 류캠프 자기 매트 어디 거지?
<laughs> 말없이 계속.
유캠프?
아, 유캠프.
유캠프. 유캠프 매트 12V짜리 이거 샀는데 이게 2인용이거든요?
비싸요, 이거? 네.
2인용이 하나에 12만 원인가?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DC용.
근데 틀자마자 바로 뜨거워. <laughs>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좋네. 유캠프.
그래서 계속 지지면서 샀어요, 저희.
협찬인가요?
아니, 협찬 아니에요. 내 돈 내산.
내돈내산.
내가 샀어. 워낙 잘 팔려서 <laughs> 거기는 아쉬울 게 없을 것 같아가지고. 협찬 좀 해주세요. 저 홍보 잘할 수 있어요. <laughs> 잘 찍을 수 있어요. 상품 위주로. <laughs>
자, 그럼 이 경기캔 파워뱅크는 얼마예요?
그거 110만 원인가?
200A짜리 110만원.
네, 110만 원.
국산인 거잖아요.
네.
그럼 저것도 협찬?
아니요, 저것도 저희 돈으로 샀어요.
샀어요?
네.
다 사시네요.
저렇게 비싼 거, 저렇게 비싼 거, 저렇게 비싼 거 협찬 좀 해주세요.
어머, 다 사시네요. 어머, 다 사시네요. 어머,
저 홍보 잘할 수 있어요.
좌절하네. 릴렉스체어가.
저희는 협찬 없습니다. 다 저희가 샀습니다.
내돈내산?
네.
아베나키도?
네.
아,
협찬 좀.
유튜버인데 협찬 좀 받아야지.
네, 저 유명한 유튜버가 아니라서 그런지
협찬 많이 받으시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그래도 희한하게 많이 해주셨어요. 조회수가 좀 있어가지고 그때는. 협찬 많이 해주세요. 협찬. <laughs> 감사합니다.
아베나키는 얼마예요?
이거 가로바 2개 포함해서 210만 원 줬어요, 저희.
210만원.
네.
어넥스는
어넥스는 안 샀어요, 아직. 나중에 좀 더 있다가 사려고 버텨보려고 <laughs> 지금 버티고 있어요. 한겨울에 사야 될 것 같아서 한겨울에 하고 나서 난로 킬까.
아, 여기 어디죠?
여기 포항입니다.
포항입니다.
아름다운 포항입니다.
Wahoo! Good job.
차박과 루프탑 텐트를 동시에 하는 아주 실용적인 시스템.
저희가 루프탑 텐트를 왜 했냐면 그 애들이 점점 크니까 원래는 도킹 텐트로 해서 남편이 야전 침대에서 자고 저희는 3명이서 여기서 잤어요.
네.
이 차 안에서. 근데 애들이 어깨가 커지고 이러니까 좁아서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캠핑카를 살까? <laughs> 캠핑할 돈이 없어. 안 돼. 그래서 고민 고민한 게 이거예요. 루프탑 텐트. 그러니까 여기서는 3명, 4명 잘 수 있으니까 차 밑에서도 자고. 그러니까 꽉 채워서 자면 6명 잘 수 있는 거예요. 위에 4명, 밑에 2명.
이게 몇 인승 텐트죠?
이게 4인용.
4인승.
네.
여기서는 2명 자고, 애들은 뭐 한 3명, 3, 4명 자겠어요.
네. 여기서 3명. 애들은 3명 정도 잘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른 2명에 애를 하나, 또 아니면 어른, 애 둘에 어른 하나 이렇게 잘 수 있는 구조고, 위에 같은 경우는 뭐 4인승이니까 뒹굴뒹굴 애들은 뭐 6명도 잘 수 있고, 그런 식으로.
4인용. 피기도 이게 편하고, 접기도 편하고. 근데 저 실제로 자보니까 되게 편해요.
아, 이건 오래됐어요, 사신지?
아니, 요거 한 2주, 3주 됐어요.
3주.
한 달도 안 됐어요.
몇 번 치셨어요?
지금 두 번째 쓰는 거예요.
두 번째.
그렇죠. 근데 우리 지금 필 때마다 비가 와가지고. <laughs> 네, 지금 두 번째, 오늘도 비 와가지고.
필 때마다. 그리고 뭐 아직 큰 불편을 못 느끼셨죠?
네.
왜냐면 텐트, 그 뭐야, 확장 텐트 오토오디올 팔레스에서 넘어온 거라 그거는 치기도 힘들고 무겁고.
제주도 편해요. 편한데 무거워. 많이.
제드가 편해요?
응, 편해요.
야, 그럼 이건 신세계였겠다. <laughs> 아, 진짜?
제드가 편해, 우리는. <laughs> 그것도 편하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더 편한 거지.
힘들게 점점 올라가고 있으니까 <laughs> 점점 편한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재미예요, 이게. 이게 뭐냐면 약간 우리 신혼살림 처음에 샀을 때 월세방에서 전세방, 전세방에서 뭐 전세방 계속 옮기다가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치. 조금씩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
또 젓가락 하나 샀는데 숟가락 하나 사고 밥공기 두 개였는데 세 개 되고 막 그런 거.
맞아, 맞아.
맞아, 살림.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진짜 뭐 저기 평탄화 하나만 시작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그래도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아, 평탄하면 그냥 차박부터?
네, 차박 완전 오리지널 그냥 차박부터 시작해서.
차박 하시다가 그러면 뒤에 루프탑 텐트 사신, 아, 저거 뭐야, 확장 텐트 사신 거예요?
처음에 그냥 일반 텐트 하다가 남편이 차박하자 해서 차박하면서 우리는 이제 인원이 4명이니까 루프탑 저기 도킹 텐트 있어야겠다 해서 제드 도킹 텐트 그렇게 하다가 지금 또 이렇게 쓰고.
완전 step by step이네.
근데 저는 혼자 솔캠 자주 가거든요. 혼자 갈 때는 그냥 다 필요 없이 차만 있으면 돼요.
아, 솔캠.
평탄화만 있으면 되니까.
그쵸.
혼자 갈 때는.
단점들.
심플해. 단점? 단점? 단점은 단점이 아니라 그런 거 있잖아. 남의 차들 보면 부러운 거. <laughs> 나도 저거 하고 싶다. 갖고 싶다. 차 안에 싱크대 있으면 좋겠고, 게스트 있으면 좋겠고, 화장실 있으면 좋겠고.
그냥 캠핑카 갖고 싶은 거네요.
캠핑카. 최종 목표는 캠핑카.
계속 발전하십시오. 이걸 트랜스포머 해가지고 어떻게 좀 해봐.
금손이 안 돼도 안 돼.
아. 자, 이렇게 철수하시다가 시간을 내서 영상을 찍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행복하세요. 네.
Good job.
행복 차박 화이팅.
아, 끝이 뭔가 찜찜해 이거.
안녕.
Out in the small town where I grew up, there was a river that runs through the middle.